안 들어가고. 아니, 그럼 들어가면 그냥 여기 저는 사진만.
오만 원.
아.
그리고 이제 회를 같이 하게 되면은 팔만 원. 네 번째. 아, 그래서 잘 안 해, 얘.
아니, 우리가 여러 명 왔을 때 가성비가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것 같아.
네.
왜냐하면 다양하게 해산물을 먹고 회까지 시켜가지고 엎어서 회도 먹고. 원래 횟집에 가면 우리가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 다섯 명이면 횟집에 가면 기본적으로 십오만 원짜리 시켜야 되는데 여기는 벌써 오만 원, 삼만 원, 팔만 원, 십사만 원에 이 다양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 횟집에 가면 십오만 원 더 나오지. 나오지만 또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, 야, 젊은 사람들도 너무 좋아하겠다. 이게 치즈 들어간 스파게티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메뉴가 들어가 있네. 자, 어디 한번 앙 하고 먹어보자. 앙! 크, 비주얼 좋다. 아, 알, 알방어 한번. 자, 우리 이모님들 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앙! 먹어봅니다. 앙! 소스에 찍어서, 탁 찍어서 앙! 앙은 개 짖는 소리가 아니다. 먹을 때 한 맛 더 있기 위해서 하는 말이다. 앙! 음. 이럴 때 꼭 이런 말을 꼭 해줘야 된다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맛이다. 어! 코 막혀.
예, 예, 맞습니다.
장승포도 어디 쪽인지 알면,
맞습니다.
음.
야, 무릎팍 다니는데요.
이거 엎어지면 무릎팍 다니는 분 코 아니다.
아, 아, 우리 오늘 지인들도 이렇게 두 분이 더 오셨다. 자, 먹자.
박사님, 저기 저 하신 동안에 저희는 한잔 하시죠.
예.
자, 한잔.
아우, 음, 야, 음, 기똥차다.
아, 아,
아, 그 와, 와이프가, 아, 그 와이프, 같이 사는 와이프. 음. 이야,
맥주가.
이야, 막, 저 옆에 아직도 올려야 될 게 저렇게 있는데, 이야, 오늘 뭐, 어, 여성 취향.
아니, 그 점심은 오늘 일요일이니까
예.
여성들이 막 이게 종류별로 이렇게 치즈가 듬뿍 들어간.
소주를 한 몇 병 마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정신 차리고 한번 찍어보라네.
야, 어, 여성 취향 저격.
맛이 좋습니다.
자, 장수 보러 오세요.
장승포로 어디서?
드시러 오이소. 아! 대진호 선장집에서 해물, 조개 다 먹고 회까지 먹고 마무리는 라면, 해물라면이다. 야, 라면 맛있겠다. 한 그릇에 오천냥이다. 앙 먹자.